자, 오늘의 스쿼드 리뷰팀은 구단주 닉네임부터 뮌헨 아닙니다 라고 돼있죠. 바로 뮌헨이긴 한데 묀헨이라 해야 되나요? 보루시아 묀헨 글라드바흐 머시기 라는 팀이 있습니다. 가로채기 골결이라고 뭐 수비한테도 그렇고 공격한테도 되게 괜찮은 그런 팀 컬러를 가지고 있고, 뭐 선수들 구성부터 조금 보자면 원톱에는 루이크 더용. 루이크 더용 같은 경우는 네덜란드 뭐 타겟터로도 종종 쓰이곤 하죠. 가속력, 뭐 속력은 딸릴 수 있지만 골결이라든지 특히나 뭐 헤더, 그리고 양발 자원이란 점 이런 데서 종종 이제 픽을 받고 있는데 가격은 4천억 정도로 팀이 30조인데 일단 원톱에 더용 있긴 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인분께서는 이 튀람 이 선수 넣고 대슈테겐 넣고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것도 괜찮다고 하는데 일단은 양발이 더용으로 좀 맛보도록 하고요. 공미에는 리턴 마테우스 금카입니다. 금카 가격은 14조로 공미에 이제 한 몰빵이 조금 돼 있는 느낌인데 슈팅 어마무시하고요. 공미의 마테우스 요거 굉장히 일단은 기대가 좀 됩니다. 골결도 많이 보완이 됐고 속력이라든지 뭐 이거는 진짜 16각형인 것 같아요. 16각형 진짜. 그 다음에 양쪽 윙 같은 경우는 마르코 로이스와 노이하우스 다 양발자원이에요. 이런 점도 되게 괜찮고 속가라든지 뭐 크로스 스탯들이 어우 좋습니다. 가격은 2조 그리고 5조. 노이하우스가 가격이 조금 있네요. 예감 있고 승부욕 둘 다 달아주고 있습니다. 볼란테 라인은 이제 자카와 지브릴 소브. 지브릴 소브 제가 또 하드워크 단일한다고 좀 알아봤었는데 스탯이 되게 괜찮더라고요. 둘 다 물론 짝발이긴 하지만 자카는 이 황금 왼발 이거 걸리면 끝장나거든요. 이 레버쿠젠 하신 분 다 아실 거야. 비스탯은 말할 것도 없고요. 특징은 뭐 페마 있으니까 예감, 페마 이 정도 달아주고 가격은 4조 6천억 4,400억. 이래서 지브릴 소브가 봐봐 스탯 차이가 뭐 그렇게 크게 안 나거든. 얘는 뭐 중거리가 조금 안 좋다 이런 게 있지 스탯이 진짜 좋아. 이런 거는 지금 아무래도 떡락을 하고 있는데 되게 눈여겨볼 만한 그런 픽이고요. 양쪽 풀백 벤스바인이랑 얀치케. 벤스바인은 짝발이 잘하는 것도 되게 괜찮고 속가 좋고 크로스 좋고 수비 스탯이 야무집니다. 얀치케는 짝발도 이고 속력도 그냥 무난무난하고 이거는 가격 차이가 조금 나나? 7,000억 4,300억 요 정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센터백 라인은 엘베디랑 크라머. 엘베디 선수도 제가 본캐 하드워커 단일 이제 영입하려고 사놓은 선수고요. 크라머 이 선수는 이제 센터백은 아니고 볼란치 자원이지만 약간 센터백으로 돌려 쓰신 모습입니다. 가격은 5,400억 1조. 키퍼는 블라스비히라고 193에 스탯이 일단은 굉장히 맛있습니다. 소크가 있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가격은 1,400억 정도 낭낭하고요. 요 팀 성능 바로 봐야겠죠. 출정식 가보겠습니다. 소브 약발 아직 안 끝났다. 와우, 저 체구에서 쥐어 짜내기. 믿고 있어, 믿고 있어. 너가 갈 거잖아. 아놀드 크로스 할 거잖아. 뻔하다.
오른발 가능? 나쁘지 않은데? 믿고 차 양발이라고 생각을 해. 그럼 넌 양발인 거야 나한테는. 와, 마테비 해준다. 어비니? 아니 근데 마테비 중간에서 자르는 이게 와, 라이프치히냐? 와, 지리는데. 와, 갔다. 와, 팀 개지리는데? 고! 출발 출발! 침투해 침투해 침투해. 제발 제발 해줘. 아, 그냥 내가 갈란다. 야, 이거 난리 났는데 팀이? 어? 와, 팀이 진짜 좆됐는데 이건? 너무 꼬랐는데? 갔다. 와, 키커 겨우 했네. 좆됐다. 올라가면 골이다. 키커 제발! 소브야! 어우, 딱딱한데 너무 딱. 이거 되니? <laughs> 지금 골 어떻게 넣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니 이거 30조인데요 선생님? 30조 팀이라고. 자존심 너무 상한다. 저 맨 위에. 오케이, 이건 하지? 좆됐는데 이거 진짜? 야, 너 머리도 안 쓰면 안 돼. 도용! 방출. 많이 참았어. 수속가에 뛰어와. 자, 이대로 안 되겠다. 티람으로 갑니다. 티람으로. 이 정도 속도는 돼야 돼. 구호의 결단 갑니다. 구호의 결단. 라미형. 라미형. 형 맞아. 그러면 안 돼. 그렇지. 믿을 것 마텝의 발끝이라 이거지. 우리 로간지 스텝 한번 볼까? 스텝 한번 볼까? 그렇지. 이건 먹어줬어야 돼. 뒤랑 움직임 좋습니다. 트리멜도 빠르거든. 심리전. 슛! 확실히 티람 들어오니까 조금 살아났어. 아니 티람 움직임 좋은데? 야, 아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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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디 이 새끼야. 오, 트리멜 상대로 잘 버팁니다. 풀백 들어가. 그렇지. 마텝 움직임이 예사롭지 않다고. 살아납니다. 응? 람이 잘 버틴다. 람이 잘 버텨. 이쿠! 티랑 good.
왜 이게 왜? 나 그냥 혼자 넘어졌는데? 지금 나한테 안토니 한 거니? 한 번 더 가보자. 퍼터 없이도 굉장히 빠릅니다. 빵야! 은근히 부드럽다. 자, 이렇게 팀 사용을 다 해봤습니다. 우선은 뭐 아까 썼던 리크 도용은 이거는 관짝 가야 될 것 같아. 저는 일단 못 쓰겠네요. 이거를 뭐 크로스 진짜 잘하고 그런 사람들은 쓸 수도 있겠지만 지금 메타가 일단 타겟터랑 너무 안 맞다. 이 속도 느린 타겟터. 근데 티람은 좀 다르지. 이런 일단 속도가 돼야 되는 것 같아, 지금 메타는. 그래서 짝발이라 하더라도 저는 티람 일단 훨씬 나았고요. 골을 굉장히 잘 넣어줬습니다. 만족. 티람 만족. 난 사실 전체적으로 보면 요분께서 이제 14조로 반을 차지하고 계시거든요, 이 스쿼드. 그래서 스쿼드가 어떻게 보면 좀 벨붕이야. 지금 밸런스가 안 맞기 때문에 이게 30조 스쿼드인데 성능은 좀 빡셌다고 생각을 하고, 노이하우스랑 이제 로이스 이렇게 있으면 사실 몸싸움 뭐 키 더 크다고 해서 잘 하는 게 아니야. 비슷해. 노이하우스 아까 잘 못 버티더라고. 밸런스 아무리 높고 해도 몸싸움 수치가 엄청 높은 게 아니라면 잘 못 버티더라고요. 그러면 지금 메타에는 로이스 같은 체형 아니면 더 작은, 진짜 저도 본캐 그 비슈차 막 이런 거 쓰는 것처럼 DC 시즌 지금은 속력, 가속력, 드리블 이게 진짜 윙은 1tier 같아. 그래서 노이하우스는 가격도 이게 5조인데 솔직히 조금 많이 아쉬웠고요. 자카랑 소브 역시나 뭐 왼발 요즘 뭐 약발 3이라 해도 스탯이 좋으면 패스 잘 된다고 하는데 솔직히 좀 뭐랄까 불편한 거는 당연히 있어요. 그래서 마지노선은 저는 4 정도는 쓰는 게 우리 초보자분들은 조금 쉽지 않나. 저도 자카는 좀 어렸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볼란치들의 속력이 조금 더 빠르면 좋을 것 같아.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던 선수입니다. 왼발은 근데 기가 막히긴 하더라고. 그 다음에 벤세바이랑 얀치케. 벤세바인이 이거 좋았습니다. 벤세바인이 얘는 진짜 인정. 또 쓸 수 있는 데가 있나? 돌문? 요 정도? 하여튼 되게 괜찮았고, 얀치케는 그냥 무난무난한데 속도가 좀 느린 게 티가 났던 그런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무난한 풀백들이었고, 이제 크라머랑 엘베디 같은 경우는 밸런스가 조금 낮은 게 느껴졌어. 휘청거리는 게 있긴 하더라. 근데 수비 전 되게 좋았어요. 속도도 빠르고. 이거는 하드워커 단일 이럴 때 5천억 센터백이면 진짜 괜찮은 것 같고, 크라머는 일단 느리고 자리를 좀 못 잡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확실히 전문 센터백이 아니다 보니까. 근데 한번 걸리면 요런 태클 가로치기 끝내주긴 해. 차라리 저는 이 친구를 볼란치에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정도였고요. 테시텍에 원래 잘 막는데 이 정도 23챔스 금카까지 오니까 아우 잘 막았고, 솔직히 30조 스쿼드라고 하기에는 조금이 아니라 많이 좀 아쉬웠던, 최근에 솔직히 리뷰했던 팀 중에서 제일 쉽지 않았습니다. 저는 또 솔직한 사람이기 때문에 주인분 스케줄 주시면 팀갈 한번 야무지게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쁘게 팀 한번 <laughs> 맞춰드릴 테니까 성능으로. 이번 스쿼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다양한 스쿼드 리뷰 메이커 컨설팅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